안녕하십니까. 일기로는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비는 겨워 있었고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바람 불으면 비 이슬도 걷어지고 할 것 같아서 지금 급하게 산으로 나왔습니다. 나와서 지금 1시간째 이 잣나무 군락지를 돌아보고 있는데 지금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일단 또 요거 넘어서 어이구, 산소가 나옵니다. <laughs> 요 넘어서 계속 잣나무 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몇 시간을 헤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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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니다가 꽃송이를 봅니다. 꽃송이. 이 아이는 조금 많이 망가졌습니다. 이 갓은 되게 싱싱해 보이지만 이쪽에 나무에 눌러 켜서 조금 많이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아, 꽃송이 좋습니다. 오늘 첫 꽃송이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쯤 왔을 때 저 아래서 동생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화 통화하고, 아래서 지금 꽃송이 따고 제가 위로 이렇게 잣나무 군락지로 계속 진입을 하고 있었고, 동생들하고 통화를 하고 상단부로 더 올라오라고 연락을 드리거나 통화를 살짝 끊으려고 하는데 저 멀리 빨간색 산다리 보였습니다. 잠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완전히 달의 군락지입니다. 달의 군락지. 어머, 와, 세력도 좋아 보입니다. 오구입니다. 오구. 지금 5구대 3을 동생이 지금 뿌리 확인한다고 살짝 열어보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밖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5구대요?
5구대입니다. 5대. 네.
정말 이런 곳은 그냥 스쳐 지나기 딱 좋은 곳이거든요. 여기 지금 달에 보이시죠? 예. 이렇게 달의 나무로 이렇게 왕창.
오늘 대장님이 대박이네요.
아, 오늘 대박입니다.
꽃송이도 보고 삼도 보고
예, 꽃송이 보고 불과 얼마 안 돼서 지금 삼 봤습니다.
덕골 이자매는 100만 듣고 있는데
<laughs> 별 말씀 다 하십니다. 뭐 뿌리 어떻습니까?
아직 내도 확인 못 했습니다.
내도 확인 못했습니까? 땅이 너무 딱딱하면 뿌리가 조금 적을 수 있다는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일단 내도 보고 저희가 채취할지 말지는 그 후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